좀 117회 공부는 하셨나요? 이게 계속해서 강의만 들으시고 복습은 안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한 회차 한 회차를 강의 들으시고 풀어보시고 오답노트 정리하시고 아니면은 책에 이제 안 나온 문장 있으면 기재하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아셨죠? 118회 이제 제1과목 영문 해석부터 보실게요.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거는 굳이 읽으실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보시면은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완전 합의 조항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예요. 쭉 읽어보시면 답은 3번인데 자, 보실게요. The failure of any party to require the performance of any term or obligation of this agreement 하면 본 계약에서 어느 일방의 당사자가 어느한 조건이나 의무의 이행을 요구하지 않거나 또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포기에 대해서 얘기를 언급을 안 하는 거예요. 누가? 어느 일방이 본 계약의 위반에 대해서 어느 당사자가 뭐 이 권리 포기할 건지 아무 의사 표시도 지금 안 한 상황이에요. 그럴 때 shall not prevent에서 방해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걸 방해하지 않는다면 any subsequent enforcement of such term or obligation or be deemed a waiver of any subsequent breach에서 어떤 걸 방해하지 않으면 그러한 의무나 조건의 후속 집행을 방지하지도 않고요. 또는 deemed a waiver 해서 권리 포기로 간주하지도 않는데요. 그런 후속 의무, 후속 위반에 대해서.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지금 계약, 당사자 간의 계약 체결을 했는데 어떠한 의무를 지금 상대방이 이행을 안 한 거예요. 근데 그 나머지 피해를 본 당사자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이 피해에 대해서 별로 의견 표시를 안 한 거니까 권리를 포기한 것으로 보고 나는 이제 물품 인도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의사 표시를 안 했어도 당사자 간의 거래가 무역 거래면 어때요? 지리적으로 넓기 때문에 당연히 그 위반에서 늦게 알아챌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권리 불포기 조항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합의 조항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요. 이것을 non waiver clause라고 해요. 권리 불포기 조항은 많이 나오고요. 중요한 건 요 shall not prevent 하고 waiver 요런 단어가 나오면 아, 이 조항은 권리 불포기 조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2번 보실게요. 다음 서신의 목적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건데 we 당사는 have organized 해서 준비되었습니다. A series of online coaching clinic for middle school table tennis coaches this winter 해서 당사는 준비했습니다. 뭘 준비했냐면 이번 겨울에 중학교 테이블 테니스 코치들을 위해서 온라인 코칭 클리닉 시스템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For the virtual training 하면은 가상현실 훈련을 위해서 당사는 would like to provide 제공하고자 합니다. All registered participant 하면 모든 등록자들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거예요. 뭐를? 테이블 PC를 for interactive real-time communication에서 실시간으로 쌍방간 양 당사자 간 대화를 할 수 있기 위해서 테이블 PC를 모든 등록자들에게 제공하고자 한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아마 주요 목적이 나올 거예요. 당사는 I saw catalog with my colleagues에서 나의 동료와 함께 카탈로그를 봤어요. 어떤 카탈로그냐면 showing 보여지는 your company's range of tablet 하면 귀사의 태블릿 제품군으로 보여지는 어떤 카탈로그를 우리의 동료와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사는 are planning to make an order for more than 1000 sets at a time. 한 번에 우리는 1000세트 이상을 주문할 계획에 있습니다. Is there a discount package? 해서 패키지되는 할인이 있을까요? Available for bulk purchase 하면은 이거는 대량 구매예요. 그러니까 대량 구매를 할 경우에 이용할 수 있는 어떤 패키지 그런 시스템 뭐 할인 계획이 있으실까요? 또한 I will also 또한 like to know 해서 알고 싶습니다. Minimum price 최저가를 알고 싶어요. If we order for 15 or more desktop PCs with webcam에서 웹캠이 장착된 데스크톱 PC를 15개 이상 주문할 경우에 최저가를 알고 싶습니다. 하면 견적을 요청하는 거죠. 상대방에게 내가 이 정도 주문했을 때 가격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지. 그래서 답은 2번이에요. 이게 가격 요청서예요. 견적 요청서. 이거는 뭘까요? Request for proposal 하면은 거래 제안이죠. 거래 제안. 이거는 구매 주문서. Firm offer는 확정 청약이죠. 그래서 어떠한 가격에 대해서 뭐 할인 시스템이라든지 우리가 대량 구매를 할 건데 너희들 가격 어느 정도 해줄래? 이런 내용들은 대부분 견적 요청서가 답입니다.
자, 3번 보실게요. UCP 600에 대한 정의로 옳지 않은 거예요. 답은 4번인데 솔직히 UCP 600에 대한 정의에 대한 2조 내용은 반드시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암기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자, 4번 보실게요. Honor, 지급 이행은 means to incur a deferred payment undertaking 해서 연지급의 확약을 부담하는 거고요. 그리고 pay at maturity 하면은 만기일에 지급하는 거예요. 연지급 의무를 부담 후에 만기일에 지급하는 거야. 만약에 credit is available by sight payment 해서 일람 지급에 의해서 이용 가능한 경우에는 먼저 연지급 확약을 부담한 다음에 만기일에 대금을 지급한다. 정확히 틀렸죠? 이건 너무 쉬운 문제였어요. sight가 아니고 deferred가 나와야죠. 신용장이 연지급으로 이용 가능할 경우에 연지급 확약을 하고 만기일에 부담한다. 이게 바로 honor 정의 중 하나예요. 그쵸? 그래서 답은 4번. 자, 4번 보실게요. 자, 만약에 117회를 공부했던 분들이라면은 당연히 이 문제는 제가 그때 뭐라고 했죠? Pre-shipment financing 요 단어만 보고서는 답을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답은 Red Cross LC에서 전대 신용장이에요. 117회랑 너무 똑같이 나왔어요. 117회 기출문제를 복붙한 거예요. 보시면 어떤 거예요? 선적 전에 수익자가 어떤 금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Without impacting his banking facility 하면은 그의 은행의 어떤 절차 영향 없이 선적 전에 수익자가 대금을 수취할 수 있는 제도가 뭐냐? 전대신용장이죠. 그죠? 요거 기출문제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117이랑 똑같이 나왔습니다. 기억하시고. 자, 5번 보실게요. UCP 600에 대한 내용으로 다음에 제시 시 어떠한 경우에 지급이 이루어지는지예요. 자, 보시면 요런 문제, 특히 5번과 같은 할부 선적 문제는 약간 난이도가 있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해만 하시고 계신다면은 푸시기 어렵지 않은데 이해가 안 되시면은 푸실 수가 없어요. 보시면 16만 달러짜리 화환신용장에서 calls 요청했습니다. For installment ship 해서 할부 선적을 요구를 한 거예요. 지금 신용장에서. For fertilizer 하면 비료. 비료의 할부 선적을 요청했는데 날짜를 잘 보세요. February 하면 2월, 그리고 3월, 4월, 5월 이렇게 기간을 정해서 비료에 대한 할부 선적을 요청한 겁니다. 각각의 선적은 is to be for about 500 tons에서 약 500톤씩 할부 선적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리고 선적은 will effect as follow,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36,000달러 상당의 450톤이 2월 24일에 선적될 거래요. 자, 2월에 450톤 정도면 약 500톤에 맞죠? 그래서 2번 오케이.
A번은 맞습니다. 지급되죠. 근데 자 보세요. 2번에 44,000달러 상당의 550톤을 4월에 선적한대요. 자, 할부 선적 계약에서는 반드시 3월에도 선적하기로 되어 있는데 지금 2월에 선적하고 언제 선적된 거예요? 4월이죠. 그럼 위반이 된 거예요. 자, 할부 선적이 뭐냐면 정확하게 계약하에서 정해진 양과 정해진 기간에 따라서 할부 선적을 해야 돼요. 근데 그 기간이나 양을 어긴 순간부터 그 순간을 포함해서 다 전체 위반이 되는 거고 취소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A까지는 양호하지만 B부터가 어떻게 해요? 위반이 되는 거죠. 3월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할부 선적이 4월에 진행된 거예요. 그러면 B, C, D는 신용장 거래에서 어떻게 돼요? 일치하지 않은 서류로 보고 지급이 안 됩니다. 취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번. 생각해보면 어렵진 않으세요. 본인이 푸실 수 있었다면 B만 읽고 C, D는 해석할 필요도 없이 넘어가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할부 선적에 대한 개념 한 번 더 찾아보시면 되고요.